안녕하십니까, 윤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어려우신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중견기업의 정착, 정책금융기관과 은행권에서 지원 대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간략하지만 첨부 파일을 이용, 아, 들어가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기업이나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의 어려움이 아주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정책금융기관하고 은행권에서 다양한 지원 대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 여부 및 지원 내용, 세부사항 등은 해당 기관에 문의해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 중에서, 아니, 제 채널의 메뉴 중에서 커뮤니티에 첨부 파일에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첨부 파일 일에는, 일에는 뭐 코로나십구 관련 지원 대책을 한눈에 보기라는 내용의 여러 가지 또 정책들이 있고요. 첨부 파일 이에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정책금융지원 안내, 첨부 파일 삼에는 코로나십구 대응 금융지원 방안, 첨부 파일 사에는 코로나십구 관련 은행권 지원대책 세부 내용, 첨부 파일 오에는 주요 서민금융상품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첨부 파일을 들어가셔서 본인에게 그 해당되는 거, 그것을 좀 꼼꼼히 읽어보시고 해당 뭐, 뭐, 저기 뭐 지원해주는 거기를 들어가셔가지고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급하게 만들기도 했고요. 좋은 내용인 것 같아서 부랴부랴 올렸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에도 건강과 미소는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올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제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